울산 시민 모두를 위해 알짜배기 소식들만 모아 모았습니다. 모두를 위한 소식 모이소. 오늘은 제니스병원 통증재활클리닉의 김헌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근골격계 질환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원장님, 사실 누구나 한 번쯤 불편한 통증 경험하게 되고요. 이게 근육통인가 하면서 그냥 넘기는 분들도 많고요. 그러다가 또 근골격계 질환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각별한 좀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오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근골격계 질환이라는 게 어떤 건지부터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근골격계 질환이란 음, 우리가 일상생활이나 직장생활을 하면서 안 좋은 자세에서 반복적인 동작을 하거나 어, 무리하게 힘을 쓰다가 우리 몸의 여러 근육이나 관절, 뭐 인대나 신경, 뼈와 주변 조직에 충격을 줘서 통증이나 기능 이상을 발생시키는 여러 질환들을 의미합니다.
네, 근골격계 질환. 그러니까 이게 현대인들의 고질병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이 주변에서 뭐 얘기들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특별히 다치거나 뭐 이럴 만한 원인이 없는 것 같은데 목도 뻐근하고 어깨도 결리고 팔다리도 저리고 허리도 아프고 안 아픈 곳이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근골격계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 맞습니까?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예전에는 육체적인 노동을 하거나 뭐 무리하게 집안일을 하는 경우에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을 했는데요.
네.
최근에는 뭐 아무래도 건강을 위한 다양한 운동이나 뭐 레저 활동 중에 오히려 너무 무리를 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대표적인 근골격계 질환으로는 뭐 우리가 이제 소위 삐었다고 표현하는 급성 염좌나 목이나 허리 디스크, 아니면 뭐 팔꿈치가 아픈 테니스, 골프 엘보, 아니면 어깨가 아픈 오십견이나 뭐 기타 관절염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원장님 말씀 듣고 보니까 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법한 이게 근골격계 질환이 굉장히 다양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 운동 같은 경우에도 건강해지려고 운동하는 거잖아요. 근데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앞에 설명해 주셨던 근골격계 질환 중에 허리 디스크, 요거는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고통받으시고 또 익숙한 질환이 아닐까 싶은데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인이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 뭐 허리 디스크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어, 디스크라는 용어에 대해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우리가 이제 예전부터 허리가 아프면 허리 디스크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는 뭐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네. 아.
어, 허리 통증, 즉 요통의 원인 중 하나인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 허리 디스크의 정확한 명칭인데요.
네.
환자분들한테 아마도 이제 병원에서 설명하기에 이름도 너무 길고 말도 어렵고 해서 그냥 디스크라고 부르다가 일반적인 명칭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음. 네, <laughs> 그러네요. 그러면 원장님 질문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허리 디스크 아니고요. 잊어버리시고요. 흔하게 얘기하는 허리 디스크지만 요추 추간판 탈출증. 이게 허리 아플 때 요 병명이 붙는데요. 이게 어떤 원인으로 이런 통증이 생기는 겁니까?
네, 그 허리 통증은 인류가 직립보행을 시작하면서부터 생긴 질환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세계보건기구, 즉 더블유에이치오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 인구의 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일생에 한 번 이상 허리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네.
어, 첫 번째 원인으로는 어, 허리 근육이나 인대가 과도하게 긴장되거나 손상될 경우, 어, 두 번째는 앞서 얘기한 디스크가 급성으로 파열되거나 만성으로 변형된 경우, 어, 세 번째는 특히 현대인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어, 잘못된 자세로 장시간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경우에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그 외에, 어, 아마도 이제 이 방송의 애청자분들이 주로 운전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장시간 한 자세로 운전을 하는 것도 허리 건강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또 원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아, 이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도 꾸부정하게 <laughs> 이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의자를 당겨 앉았습니다. 네, 의자 뒤에 딱 붙이고 네, 허리를 딱 세우고 <laughs> 앉아 있는데 아마 방송 듣고 계신 분들도요. 예, 지금 자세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잘못된 자세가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잘 자세 좀 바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된다. 이럴 경우에는 바로 병원을 찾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게 자세 같은 거 좀 바로 하고 스트레칭도 좀 해주고 이러면은 스스로 좀 나을 수도 있는 걸까요?
네. 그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뭐 조금씩은 허리 불편감을 느낄 수 있는데, 어, 허리에 큰 충격을 받거나, 어, 그 무리하지 않은 것 같은데도 평소와는 다른 불편감이 있거나 통증이 느껴지면 일단 하던 활동이나 운동을 잠시 쉬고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긴장을 풀고 복식호흡을 해봅니다.
네. 음.
어, 만일에 이제 누울 수 없는 환경이라면 바르게 앉거나 선 자세에서 마찬가지로 복식호흡을 오 내지 십 회 정도 천천히 해봅니다.
네.
어, 호흡을 할 때 통증이 없다면 어깨 넓이로 선 자세로 긴장을 푼 상태에서 허리춤에 양손을 대고 가볍게 뒤로 한번 제껴보는데요.
음.
어, 이때 너무 뒤로 과하게 젖히지 말고 허리 주위가 약간 뻐근한 정도로만 해야 합니다.
네.
어, 이렇게 이제 허리를 뒤로 젖히는 운동을 허리 신전 운동이라고 하는데, 뒤로 많이 젖히지 않았는데도 통증이 심하거나, 어, 뒤로 젖힐 때 골반이나 다리로 통증이나 저림감이 생긴다면, 어, 단순 근육이나 인대의 문제보단 디스크 손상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아니, 듣고 계신 분들 한번 자가 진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 방금 말씀해 주신 허리 신전 운동. 네. 이게 복식 호흡도 한번 해보시고 허리를 뒤로 젖히는 요 운동도 한번 해보시고 자가 진단 해보신 후에 아, 이게 문제가 있다 하시면은 병원을 바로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원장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뭐 통증이나 불편감 있다면 이게 운동도 좀 쉬는 게 낫고요. 이게 안정을 좀 취해서 통증이 지속되면 병원을 방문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병원을 방문했다. 그럴 때 검사를 했더니 내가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다. 요게 진단명이 나왔으면 어떻게 뭐 수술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그냥 이게 통원 치료만 해도 좋아질 수가 있는 겁니까?
어, 허리를 치료하는 방법은 수술적인 방법과 비수술적인 방법이 있는데요. 어, 디스크가 심해서 신경이 대부분을 눌러서 마비가 오거나, 어, 대소변 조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나 아니면 통증으로 도저히 일상생활을 할 수 없는 경우, 어, 이러한 이제 비수술적 치료를 충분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비수술적인 방법인 보존적 치료에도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네.
어, 이런 이제 보존적 치료는 요즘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는 도수치료나 물리치료, 어, 체외충격파 치료나 주사치료, 뭐 약물치료, 운동요법 등이 있는데요. 어, 이러한 치료들을 환자의 상태에 맞게끔 한 이 내지 삼 개월간 충분히 시행하면 대부분 많이 좋아지는데, 어, 이후 뭐 증상이 호전돼도 평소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본인의 상태에 맞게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운동도 너무 무리해서 하시는 건 좋지 않겠죠. 아, 근데 원장님, 보면은 요즘 통증 치료하는 병원도 꽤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치료 방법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물리치료도 있고요. 뭐 도수치료, 충격파 치료, 디엔에이 주사 같은 것도 있고 인대 강화 주사도 있다고 들었는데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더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치료들이 다 필요한 걸까요?
네, 예전에 이제 통증이 있으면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어, 그래도 계속 통증이 심하면은 뼈주사라고 하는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많이 맞기도 했는데요.
네.
어, 이런 치료들만으로는 허리 질환의 다양한 해결해 주지 못하다 보니까 어, 어떤 분들은 아, 조금 아까 얘기한 보존적 치료를 좀 더 해봤으면 하는데 어, 급하게 수술을 하거나 어떤 경우에는 저희가 볼 때 이제 굳이 필요하지 않은 수술을 하는 경우도 어, 예전에 좀 종종 있었습니다.
음. 네.
어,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앞서 얘기하신 도수치료나 충격파 치료, 뭐 디엔에이 주사나 인대 강화 주사 등 어, 이런 것들을 환자분의 상태에 맞게 적절하게 적용하면서 어, 평소 자세나 생활습관 교정을 한 후에 상태가 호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보존적인 치료의 어, 효과를 혹시 못 보는 경우에도 어, 수술 전에 어떤 추가적인 다양한 시술을 통해서 상태가 좋아질 수가 있, 있기 때문에 수술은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요즘은 또 치료 방법들이 다양해지고 또 많기 때문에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된다, 이건 아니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원장님께 또 하나 여쭙고 싶은 게, 저희 청취자분들 중에서는요, 아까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장시간 운전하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시거든요. 예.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오늘 방송 들으면서 공감을 많이 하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어, 오늘은 이제 허리 통증 원인과 치료 방법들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어, 아까 앞서 얘기했듯이 허리 통증 말고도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이제 근골격계 질환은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이 거의 없더라도 제때에 적절히 치료가 되지 않으면 일상생활 자체가 상당히 힘들어지고 만성 통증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로 인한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통증이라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 그만큼 내 몸이 혹사당하거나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몸의 에스오에스 신호인 만큼 한 번쯤은 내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여서 혹시라도 문제가 있다면 초기에 적절한 휴식이나 치료를 통해 빨리 건강을 회복해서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은요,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바른 자세, 그리고 적당한 운동 해서 건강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통증재활클리닉의 김헌 원장과 함께했습니다.